이거를 여기로 옮기고. 진짜 맛있다. 나중에
이거를 여기로 옮기고 앞접시 더 땡겨.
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와, 메로탕.
언니 배떡 먹어봤어?
응.
어때?
깐 거야. 아 진짜? 배떡 아니야. 근데 진짜?
아 진짜?
배떡 손민수로 내가 만든 거야.
아 진짜? 음.
배떡을 몇 번이나 먹은 거야? 한 번.
한 번, 한 번, 한 번.
한 번 먹. 잘했지? 근데 나 벨트 풀고 시작할래.
신기하다.
난 고무줄.
나도 애초에 고무줄.
고무줄.
아, 고무줄 바지 빨았어.
난 바지가 아니지롱.
음.
그래, 오늘 얘 제일 예쁘게 하고 있다니까?
음.
뭐 예쁘게 하시 집에서 있는 건데.
들어왔는데 무슨 새색시처럼 샤랄라하게 원피스 입고 있는 거야.
나 깜짝 놀라서 오자마자 그랬어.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냐고.
나 원피스요?
홈, 홈, 홈 잠옷이에요 이것도.
음. 집에서도 이쁘게 하고 있냐?
와, 이것도 꾸, 꾸밈을 <laughs> 지금.
안 이쁜 구석이 없네. 안 이쁜 구석이 없네 진짜.
언니 먹금, 먹금.
진짜 짜증나네. 아 그래.
음.
음, 맛있다.
그치?
음.
나 여기 초밥 진짜 좋아하거든.
음.
음, 맛있다.
음. 음.
이거 배떡보다 맛있다.
응.
음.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다.
나중에 네.
알았어. 찡.
음. 야, 얘가 꾸몄는데? 야, 어깨 끝까지 달린 옷 입고 왔잖아.
쟤 요즘 꾸미고 다녀. 미친놈이야.
얘가 얘가 꾸몄네. 나보고 꾸몄다 그래.
저 언니 만두 만들 때도 꾸며. 그냥 딱 좋아. 음, 어떻게 두툼한데 이렇게.
진해 진해 맛있어.
음.
음.
우와, 멘보찬 어디 거야?
이거 이지 선생님이 사주셨어요.
냉동식품. 아, 그 이지 선생님이란 애가 많이 사줬더라고.
음. 앞으로 손이지 선생님의 조나, 존함을 부를 때는
음.
선생님.
호도 만들어 붙여드리고.
님을 항상 붙이고, 음.
다 닥쳐주세요.
손님.
말할 때 <laughs> 말할 때 토달지 말고.
각 망원동 주소를 알잖아.
응, 응.
근데 우리 동네 한 여섯 군데 돼가지고 배달이.
근데 아니, 뿌링치집을 시켰는데.
응.
하지 마.
왜? 이쁘다.
화이트 초콜릿으로 코팅한 거야?
아, 맞아.
우와. 우와.
이거고.
진짜 에그타르트 제일 좋아하잖아.
어.
많이 뜨겁죠?
것 봐.
괜찮아요?
어? 맛있다, 진해.
맛있다.
음.
여기 냉동했다가 해동하지 않고 먹으면 진짜 쫀득하거든?
어, 천천히 먹어야 하나?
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.
아, 진짜.
나 먹는 속도 진짜 빠른 것 같아, 근데.
와.
꽃도 잘 못 먹는 사람은
얘만 내 에어프라이기 데울게.
어?
우리 집 에어프라이기가 좀 이상해가지고.
안.
와, 대박이다. 어, 나 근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음, 크림치즈 부분 맛있는데? 나 크림치즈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.
응. 안에는 크림치즈가 있고 겉에는 화이트 초콜릿, 단단한 화이트 초콜릿.
크림치즈는 이거고 밖에는 화이트 초코. 맞아 맞아. 응.
그러니까
응. 어제 먹었어?
당 최고.
음.
응.
음, 첫입 먹었을 때 몰랐는데 두 입 먹으니까 당 충전되는 거 느껴진다.
맞아. 걔는 한 조각만 썰어 먹어야 돼. 물론 난 한 조각만 먹지 않지만.
음, 왜 같이?
음.
근데 진짜 맛있다니까 이렇게 먹는 게?
음.
님 커피 안 드신다더니.
나 근데 오늘 커피 진짜 많이 안 먹은 거야. 나 오늘 커피 한 잔밖에 안 먹었어 그거.
많이 안 먹었네.
음.
안녕하세요, 효비입니다. 하이루비, 효비루비. 오늘은 이태원의 페루 음식점에 왔어요.
아.
넷이 왔으니까 다섯 개는 시켜.
키. 다들 액세서리가 아주.
근데 서지컬이 더 좋은 것 같아.
맞아. 난 없어.
편해. 왜냐면 비누에도 그거 없어.
부자 된 것 같아. 아니 이게 뭐예요?
Uh, octopus.
Octopus.
Okay. Uh huh. These ones are the ones that have a lot. A
다섯.
아, 진짜.
넷. 야, 내가 드디어 널 왜 이렇게 답이 없다. 아, 맛있네. 욕을 해볼까?
아, 진짜 아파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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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원래 끝날 때 이렇게 부어야, 어? 그래야 되는 게임이야.
아, 너무 아파.
오!
새우다, 새우.
뺀 게, 그치? 마요네즈.
그거.
와. 메뉴판 좀 어쩔 수 없어. 더 시켜야 돼. 그러니까. 새우가 너무 탱글탱글해.
그치?
어떻게 이러지?
너무 맛있다.
이거 먹을까?
응, 나 이거 먹을래.
음료 센 거?
아, 제가 할게요. 당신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.
와, 와, 와.
언니 힘들까봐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.
저 마음만 받을게요.
이건 뭐야?
이거 감자 같은 거.
어, 감자.
감자. Mashed potato.
감자 샐러드.
친구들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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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큰데 큰.
누나.
진짜 맛있어요.
음, 너무 맛있다.
맛있으니까 봐준다.
휴지랑 안
Okay.
그, 음. 아, 그 치킨
고수 맛 엄청 진해.
왜 나도 맛이 안 나? 나도 맛이 안 나.
너무 맛있어, 언니.
너무 맛있지? 너 데려와줘서 감, 감동이지?
어, 진짜 압도적.
저 언니한테 노래 틀어.
어, 빨대가 겁나 짧네.
음식 케찹이랑 비, 비비큐 소스 달라고 할까?
아, 좋은 생각.
어.
이거 뭐야?
아, 이거 그 대구지?
이거 대구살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대구살.
여기다 할게.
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.
역시 흥분.
소고기가 아니라 약간 양고기 같아.
와!
대박이지? 약간 양고기 같지?
음. 아, 진짜 너무 달려들어서 먹었어.
너 유튜브 안 올리면 안 돼?
왜 사람들 올까봐? 난 그 정도 영향력 없어서 안심하라고. 너무 맛있어.
지금보다 더 음식 늦게 나오면 나 너무 화날 것 같아.
<laughs> 처음 음식 나오는데 이십 분 걸리고 다 나오는 것까지는 한 오십 분 걸린 것 같아. 내가 추천한 것이 요미 커피에 나온다니. 이거 와플 안에 초콜릿 들어있다고. 이거 봐봐, 요미. 이거를 찍어줘. 이거 진짜 맛있다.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어.
아니, 안 나온 적 없잖아.
너무 신기해.
아, 맛있네.
쫄깃.
여기서 해줘.
너무 멀었는데요? 왜? 어디서 자게? 놀러 간다고. 아, 아, 아.
하면 안 되면 취소할 수 있어.
만약에 간다고 했는데 못 가게 되면은 나 대신할 대타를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치.
대타 안 되지. One and only인데
아, 샵.
오직 하나뿐인 너. 원래 네 케이스 화형식 해야 되는데 그냥 작별식에 멈출게.
아, 왜, 왜 버리려고 하는 거야?
아 제발. 이 손 찢어질 것 같은 손 찢어질 것 같은 이걸 제발.
나중에 쓸 수도 있는데. 아!
아 마약 핫도그 먹어요.
아씨, 언니 왜 이렇게 큰 거 먹지?
너 먹고 싶은 거 하나 내가 쏠게.
왜 쏘지?
네가 커피 쐈잖아.
<laughs> 아니야. 커피는 <laughs> 아니야.
쏜 거 아니야?
아니야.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? 아, 그게 아니라 커피 내가 쏘는 거 맞는데 언니가 왜 써?
나 어제 경아 후드 짧은 거 뭐냐고 했잖아.
어.
왜 이렇게 짧냐고. 나, 나도 경아 따라서 낼름 하나 샀잖아.
뭐야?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내로남불을 해?
낼름.
어제 엄청 뭐라 했잖아, 경아한테.
아, 내가 언제, 아, 내가 언제 내로남불했어.
자기도 이런 거 있으면서 경아한테 그러냐?
아니, 오늘 하나 산 거라니까?
어떻게 사? 아니, 이렇게 빠밤?
어, 빠밤, 빠밤.
아니, 아니, 어젠 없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생길 수가 있어? 어떻게 사? 쿠팡?
그냥 아침에 가서 샀어.
어, 어디를?
타임스퀘어?
와, 언니 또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타임스퀘어 쏠랑 간 거야? 언니 진짜 copycat이다.
어, 어. 나 걔야. 홍설 따라하는 애 누구지?
손민수, 노민수.
나, 나 경민수야.
이렇게 큰 걸 먹다니.
아니, 같이 먹는 거잖아.
언니가 사준다고 하길래 제일 비싼 거 골랐어요. 오징어.
너무 맛있다.
응.
니네도 휴게소 안 들리냐고.
아니, 당연히 들려야지.
이래도.
누가 안 들려. 탕 또 있나?
야, 내가 휴게소 들린다고 했을 때 네가 휴게소 왜 들리냐고. 시... 너무 아쉽다. 집에 올 때는 이제 나 혼자 휴게소 들려야겠다.
<laughs> 안 들린다는 전제는 없어.
고속도로 탔는데 어떻게 휴게소 안 들려?
안녕하세요. 하이루비 효비루비. 오늘 지선이네 댁에 놀러 왔어요.
나중에.
당연하지.
아까 지선이가 고깃집에서는 진짜 자신 없는 모습 보인, 보였는데.
는 닐리파스타라는 곳이에요. 맛있다, 맛있다. 누룽지가 있어요. 지선이 누룽지 광공이라고.
정당. 마케팅에서 해? 식품 그런 거?
응. 안 물어. 이제 약간
기다려, 그냥 만나는 거.
쇼핑을 자주 할 수 없겠네.
너무 재밌어. 돈 쓰는 게 최고야.
새가 어딨어?
구름이야?
저 뭐야? 새야? 익룡 같아.
어.
나 동상인 줄 알았잖아.
아니, 움직여.
오.
진짜 익룡 같아. 익룡 아니야?
뭐야?
어.
개코.
쟤 날아간다, 날아간다.
어머, 어머.
여기 펜트하우스 촬영지래요.
저 로건리 성대모사 똑같이 해요. 죽인 사람 따로 있잖아. 진짜.
뭐야? 와, 분위기 좋아 보여요. 아주 좋아요.
너 사라는 거잖아. 언니 이것도 찍어줘.
이거 찍어야지.
예딩거 마가리타.
마가리타.
쫙.
예쁘다.
감사합니다.
May I? May I?
미친, 이 새끼 신났어. 아, 미친놈 진짜. 매아 이러면서 이 새끼 스튜어디스 복 받았어.
나 지금 너무 신났어. 나 해외에 있는 것 같아, 언니.
우와, 먹태가 이렇게 나오다니.
맛있어? 무슨 맛이야?
새우가 동그랗게 생겼네?
근데 새우인지 모르겠어.
너무 맛있다.
음.
분위기가 너무 좋다. 소영 언니 여기 언제부터 알았어?
왜 미리 안 알려줬어? 나 여기 근처 온 적이 있었는데 몰라서 못 갔잖아.
왜 그랬어?
날 안 불렀어. 나 없이 간다? 중앙에다 꼴 나는 거지. 죽여버려. 색깔이 없어.
언니는 이렇게 맛있는데 너 화내는 거?
알아? 우리 집에서 춤추자.
어, 좋아.
딱이다.
지금 나 아니, 응. 오빠가 포차 이런 걸 좋아하고 언니는
이렇게.
저거 있잖아. 진짜. 지 한 번만. 소듐 농도가 이라서 직원 할인이 전 이거 먹어도 되나요?
야. 지선이네 집에 왔어요.
나도 진짜 좋아하는데.
어, 칼로리, 어, 칼로리 너 뭐 하는? 백사십 칼로리?
야, 물 줄게. 내가 이게 산물인지 브리타 너 맞춰봐.
그래. 그걸 어떻게 맞춰?
너가, 너가 느끼기에.
어머니 그걸 어떻게 맞춰? 불타물 아니야?
응.
<laughs> 맞췄네? 신기하다. 아, 왜 배가 고프지? 미쳤나?
배가 고파?
응.
아, 지금 안 고프지.
먹으면 안 되는데. 아. 너무 맛있어. 어떡하지? 여기 온 이유는요.
개웃기네.
제가 잠깐 지선이네 집에서 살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같이 살기 위한 협약서를 쓰기로 했어요.
됐어. 협약서.
영. 뜨겁게 굴지 않기.
껍게가 이건가?
서로 띠껍게 굴지 않기. 서운한 거 있으면 바로 말하되 쿠션어 깔아서 말하기. 아침 저녁으로 겉옷 챙기고 감기 조심해. 다름이 아니라 이거 이거 하지 마. <laughs> 이제 봄이다. 잘 챙겨 입고. 이천 땡땡년 땡월 땡일 다 먹었어.
그런 거 있었어. 현실적인 거. 화장실 청소.
화장실 청소는 같이 하면 되잖아. 더러울 때 맞춰.
그러니까 한 명이 요리하면 한 명이 치우기.
응. 아, 배달 음식 시키면? 어, 아예 진짜 칼더치 할 건지 아니면 한 만약에 너는 떡볶이 먹고 싶은데 난 치킨 먹고 싶었어.
칼도 차자. 음,
근데 치킨을 먹었어. 그럼 너는 아, 난 떡볶이 먹고 싶었는데 치킨 먹은 건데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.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치킨을 시켰는데 니는 콜라 천 원짜리 콜라 시키고 나는 삼천 원짜리 맥주 시켰어. 그러면 더 칼더치 하면 좀 그렇잖아. 약간 억울할 수도 있잖아. 어, 나는 천 원짜리 시켰는데 쟤 삼천 원짜리 먹었는데. 한 번, 한두 번 상관없지만 계속 그러면은 약간 어?
계속 그러면?
약간 조금 어? 이렇게 될 수는 있잖아. 아니면 막 이런, 아니면 아니면 막 예를 들어서 내가 어, 나 기프티콘 있어 하고 사, 그걸로 먹었어.
돌았나 봐.
그리고 또 내가 기프티콘 어, 나 기프티콘 있어 해서 또 먹었어.
아,
그러면 어, 내가 기프티콘 여러 번 썼는데 썼어.
그치.
그리고 다음에 어, 그럼 우리 이번엔 뭐 시켜 먹자 했는데 칼더치 했어. 그러면 기프티콘 쓴 입장에서는 어, 내가 몇 번 기프티콘으로 샀는데 왜 이렇게 칼더치를 하지?
그러면 좀 그렇지.
약간 이럴 수도 있잖아. <laughs> 그럼 그때 편지 쓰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게 너무 어렵다.
그러니까 어렵네. 근데 우리가 이런 거 막 돈 안 쓰는 스타일도 아니고 알아서 하겠지.
그건 그래.
그냥 알아서 하자.
물론 그렇지.
알아서 하되 돈 관련돼서 조금 잉스러운 거 있으면 그것도 바로 말하기.
좋아, 좋아.
그 우리 둘 다 궁핍하니까 <laughs> 우리 둘 다 돈 많이 쓰면 안 되잖아.
그래서, 음, 맞아. 맞아. 아껴야 되니까. 맞아.
청소는? 바닥 청소 이런 거.
그니까 너 몇, 얼, 며칠에 한 번 할, 할 것 같아?
어?
아, 며칠에 한 번.
매일?
<laughs> 그래?
<laughs> 매일.
<laughs> 그렇다니까, 나.
친구가 해준 아침. 아유, 당연히 바삭이지. 지금 빨리 먹어야 돼. 눅눅해지기 전에. 중도 반을.
반은, 반은 바삭하게, 반은 눅눅하게. 근데 오레오 같은 거는 눅눅하게 먹는 게 맛있어.
졸라 극강 바삭 팔아서 이만큼 먹고 붓고 홀로 먹고 또 먹고 또 홀로 먹고 계속 리필해 먹어.
왜 얼굴 안 찍어?
찍겠냐고 지금 <laughs> 얼굴 이런데.
<laughs> 너무 맛있군. 음. 어쩔 수 없이 시리얼 더 먹어야겠군.
이제 일해야 합니다.
맛있다.
내가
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더 먹고 싶다.
스키야키는 술랑 풀으셔서 고기랑 같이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.
칼찌 튀김.
음! 진짜 맛있다.
네, 이렇게 찍어 먹어야죠.
앞으로 당근 먹을 때 우리 곤약으로 하자. 맛있네?
이 층층이 밥상거리는 튀김이 터지는 의 부드러움이 싹 정리.
술 안 찍으니까 계란의 그 고소함구나.
너무 맛있어. 새우튀김 너무 맛있어요.
얼음 진짜 많이 넣어주셨어요.
몇 번 빨면 없겠는데? <laughs> 몇 번 빨면 없어.
맛이 좀 약하다 근데.
맞아.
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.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?